혹시 김치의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고 싶으신가요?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202L 2도어 뚜껑형 김치냉장고는 여러분의 주방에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에너지 효율 1등급으로 전기요금 부담을 줄여주며 소음이 거의 없어 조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디자인은 깔끔하고 고급스러워 주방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뚜껑형 구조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김치 냄새가 밖으로 새지 않아 보관이 용이합니다. 내부는 2도어로 분리되어 있어 다양한 식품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으며 각 칸마다 온도 설정이 가능해 냄새가 섞이지 않습니다. 특히 오른쪽 칸은 냉동 냉장 전환이 가능해 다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성능과 디자인에 매우 만족하며 부모님 선물용으로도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삼성 김치 플러스를 선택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더보기 안링크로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 더보기를 클릭 후 URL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